새 언약의 성취. 에베소서 2장 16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신구약 성경의 약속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내가 여자의 후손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시겠다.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셔서 사단을 멸하시고 너희에게 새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는 메시아에 관한 약속이 성경의 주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그 언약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동정녀의 몸에서 예수님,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셔서 여러분과 나의 죄, 인간의 죄, 피조물의 죄를, 죄값은 반드시 죽어야 되고 피가 흘리지 않으면 죄사함이 없는 건데 피 흘려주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나의 죄를 영원히 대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피 흘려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언약을 다 이루시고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난 뒤에 내가 새 영을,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의 생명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지만 이 새 언약의 성취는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 속사람이 내 안에 와서 새 생명으로 내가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맹세로 세우신 새 언약은 무엇인가?
아멘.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서. 할례가 뭐예요? 굳은 마음을, 그러니까 땅을 기경 엎어서, 여러분 농사를 질 때 땅을 쟁기로 갈아엎어서 굳은 마음을 그냥 완전히 없애버려서 부드러운 옥토밭 땅으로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부드러운 땅과 같은 우리의 옥토밭과 같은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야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새 언약이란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겠다는 거예요. 원죄의 속성으로 물든 나밖에 모르는 이기주의 아집, 이 고집, 이 죄성을 다 도말하고 없애버리고 땅을, 우리의 마음밭을, 원죄의 밭을 다 갈아뭉기고 하나님의 마음밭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약속. 그 마음을 주셔서 어떻게 하겠다고?
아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는 말씀. 그때 내 땅이 내 마음밭이 갈아엎어져야, 내 영이 바뀌어야, 내게서 죄가 사라져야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들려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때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의 말씀, 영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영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그 말씀이 꽃피는 거예요.
아멘.
부활절, 부활이 우리가 궁극의 부활은 죽은 몸이 살아나는 거지만 그건 완성이지만 크고 작은 삶의 부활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부활이 뭐예요?
아멘.
구원이에요. 안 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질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으면 말씀으로 창조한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기도 응답의 말씀을 주시면, 아멘, 내가 너를 치료하리라고 하는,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고 하신, 내가 너를 회복하게 하리라, 너를 행복하게 하리라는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천사가 그 말씀이 내 생각, 내 꿈의 생각이 아니고 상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서 주신 내 기도 응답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나의 삶을 통해서 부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활은 열매 맺는 거예요. 부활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기도가 응답이 되는 거예요. 구원이 구원으로 나타난다. 아멘.
아멘.
이것이 뭐예요? 이게 기독교의 복음이에요. 아멘. 기독교의 복음을 내게 적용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말씀이 들려와야 돼. 아멘. 기도하면 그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는 마음이 돼야 돼. 그 마음밭에 생명의 말씀의 씨앗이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바로 할례를 베풀어서 너로 하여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두 번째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신명기 30장 6절 말씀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야 우리가 새 생명을 받는다니까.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 부활 50일 기간 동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만나서 어떻게 사랑한다고 입으로 고백해야 돼요.
신명기 30장 6절 모세에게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모세에게 율법도 얘기해 줬지만 모세에게 이 두 번째 언약을 얘기해 줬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없어. 왜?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하나님의 생명으로 born again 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이론적으로 백날 성경을 알아면 필요 없어. 성령이 내게 임하셔야 돼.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면 옥토밭으로 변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답이야. 첫 언약 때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누구를 보냈어요? 모세라고 하는, 아론이라고 하는 대제사장을 세우셨지만, 사람을 세우셨지만, 새 언약의 대제사장은, 영의 삶을 사는 대제사장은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내 안에 오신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 아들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세우신 새 언약의 중보자로 아들을 보내셨어요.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삶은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새 언약이 뭐였어요? 방금 얘기했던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는 것이다. 그래요. 새 언약의 이 성취는 성령을 통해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남으로서 새 언약이 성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새 언약을 성취받은 새 언약의 성취 시대엔 우린 누구를 믿고 살아? 그리스도를 머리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구원은 그래서 성령으로 성령을 받는 그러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새 언약이 성취되는 거예요. 이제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신, 내 안에 오신 나를 성전 삼고 그분의 머리로 나는 몸으로 그분이 내 안에서, 그분이 말씀 하나님이거든. 그분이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신다. 아멘. 여러분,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을 수만 있다면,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믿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 말씀이 진정 이루어진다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한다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에 천사가 수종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안 되는 것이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인데 이걸 아주 뭐 별의별 사람들이 이걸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아멘. 복음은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 나와 임마누엘 하겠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살겠다는 거예요. 마귀와 함께 보낸 이 땅에서, 사단 마귀와 공존하는 이 땅에서 한눈 팔면 불화살 받아서 혈기가 나오는 거고, 바로 내가 마귀의 종이 되는 그 순간에 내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항상 그리스도의 마음을 유지해서 그러한 사단 마귀가 24시간 내내 불화살을 주고 우리의 운명을 바꿔놓으려고 나를 시험할 때 말씀으로 이기기 위해서, 그 말씀, 이기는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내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이 내 머리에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가 교회예요. 아멘.
아멘.
교회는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24시간 내내 듣고 24시간 내내 불화살을 쏘아대는 그 사단 마귀의 공격을 말씀으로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이 50일 기간이라니.
아멘.
이 50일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 생명과 바꿀 수 있는 기간이에요. 이러한 50일 안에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엑기스를 정말 마음으로 체험해서 이 기간 동안에 꼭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만나기만 하면 고생 끝이라니까.
아멘.
문제가 해결된다니까.
아멘.
나의 삶의 문제, 가로막힌 모든 담벽이 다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 부정할 수 있는 사람 얘기해봐. 성경에 그런 말이 어딨냐고 얘기할 사람 이 자리에서 얘기해봐. 이 말씀이 그대로 믿어진다면 이대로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들려주게 해달라고, 내가 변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부르짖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들을 수 없는 문제가 뭐냐고 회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가르쳐 주실 거예요. 네 아집, 네 고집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하는 네 뭐가 있기 때문에, 네 자존심이 있다든지, 네 철학이 있다든지, 네 신학이 있다든지, 다른 another 복음이 있다든지, 그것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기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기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분이 내 안에 거하셔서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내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에서 성취하신 사역, 육신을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십자가상에서 성취하신 사역은 무엇인가? 첫 번째, 어린 양이 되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감당하시는 어린 양이 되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바로 이 땅에 오신 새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은 죄인에게는 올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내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건 거짓말이야. 하나님은 죄인과는 상대 안 하셔. 그래서 여러분과 나의 죄를 다 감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기 위해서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셔서 두 번째로 모든 인간의 죄를 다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여러분과 나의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 죄까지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육신의 생명으로, 내 생각으로, 마귀의 생각으로, 조상의 생각으로 살던 옛사람과 가난과 그에 따른 질병과 저주와 모든 억울함을 다 모두 십자가상에서 다 없애버렸어요. 세 번째는 마귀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어요. 이제는 마귀는 권세가 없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마귀의 권세가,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께로 넘어가셨다고 그랬어요. 이젠 우리 믿는 자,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자의 왕권은 예수님이 가지신 거예요. 아멘. 믿지 않는 자는 사단 마귀가 그 권세를 활용할지 모르겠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사단 마귀의 권세는 억압만 하고 공갈만 칠 뿐이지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망 권세가 예수님에게 넘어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는 영원히 여러분과 나의 죄를 대속하셨어요. 새 언약의 중보자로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나라 오리지널 참성소에 가셔서 여러분과 나를, 나의 죄를 다 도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오신 이후로는 우린 죄 문제로 지옥 갈 사람 하나도 없어. 죄값은 예수님이 다 치르셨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 따라서 가는 지옥에 같이 따라갈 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과 나는 죄값으로 지옥에 가지 않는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죄인이 아니에요. 원래는 죄인이지만 이 죄값을 예수님이 하나님이 다 감당하셨어. 그래서 죄값으로 받는 고난은 이 땅으로서 족한 거예요. 죄 때문에 지옥 가는 사람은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나의 죄를 기억도 안 한다고 그랬어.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의 죄를 기억도 안 하신다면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럼 누가 기억하게 만들어? 마귀 사탄이 너는 죄인이야 하고 정죄하는 거예요.
그것도 마귀 싸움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내 대신 하나님이 죽으셨는데 내가 죄인이라고 내가 고백하면, 여러분 기도할 때 조심해. 이 죄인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말어. 거듭난 생명 속에는 이제 죄는 하나님이 다 지셨는데 이 죄인 용서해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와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잖아. 그런 기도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몸은 씻어내야지. 몸은 이제 그런 원죄 때문에 지옥 가는 죄는 예수님이 다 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영을 바꾸는 회개, 마귀에게 넘어가고 유혹에 넘어가고 연약한 육신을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영은 구원받아서 오늘 죽어도 낙원에 가지만은 우리의 몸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잘 나가다가도 질퍽거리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쓰러지고 넘어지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어. 연약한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연약한 몸도 주님이 오시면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는 죄를 지라고 해도 못 지어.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영과 혼과 육이 구원받은 그 몸으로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은 존재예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다. 아멘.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우리 안에 계셔. 우리를 성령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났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이 회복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이 영원한 생명이에요. 아멘. 이제 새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새 언약이 완성이 되었다. 아멘. 이제는 그리스도의 중보자의 사역으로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가? 첫 번째, 하나님의 자녀를 여러분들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생명을 받아야 영원히 사는 거예요. 아멘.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낳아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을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요한복음 1장 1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주셨으면 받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거듭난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 말씀, 빨간 말씀으로 읽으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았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안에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을 들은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기도 응답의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해서 부활해서 나의 운명을 바꿔놓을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의 사람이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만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령을 통해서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심으로 온전한 구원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만 이 땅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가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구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성령을 통해서 오신 주님이 새 언약을 이루어주신 때부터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삶이 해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은혜로 주님께서 이루어진 새 언약을 내가 온전히 믿고 그 새 언약이 나에게 이루어질 때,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주해 주시는 상태로부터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내게 말씀할 준비를 하고 계실 때부터 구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이 구원이에요. 예수님 자신이 구원이라니까. 예수님 자신이 구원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야 구원이에요. 들어와서 뭐예요? 구원의 일은 뭘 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이 뭐예요? 안 되는 것을 되게 만드는 거예요. 마귀는 안 되게 만들고 하나님은 마귀를 떼쫓고 되게 만드는 것이 구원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문제가 많은 것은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부의 문제, 삶의 문제, 얼마나 많은 문제가 많으냐. 이 삶의 문제를 그분이 오셔서 구원시켜주는 역사를 내가 맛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그 나의 모든 문제를 말씀으로 해결해 주셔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영광 받으시고 나는 문제가 해결돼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게 하나님과의 우리의 삶이라니까. 문제를 놓고서 그냥 고민 고민만 하고 그냥 울다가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끝나면 안 돼. 그건 구원이 아니야. 삶 속에 나타나야 돼. 열매가 맺어져야 돼. 자손이 잘 돼야 돼. 병이 고쳐져야 돼. 문제가 해결돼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해야 돼. 간절하게 기도해야 돼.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도해라. 그 얘기예요. 특별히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와 계시잖아. 여러분들의 정말 이 새벽 기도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 이 핵심 비밀, 강 목사를 통해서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 천국 복음을 들으라고 집중적으로 천사가 여러분들 구원시키기 위해서 보좌하면서 여기에 배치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영안의 눈으로 들려줘야 돼요. 모든 약속 다 단절하고 나는 이 기간 동안에 주님을 꼭 만나겠노라고 다짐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 읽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천만의 말씀, 백만의 말씀 다 필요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분이 내 안에 있어야 나에게 영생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말씀을, 그분이 오셔서 내 안에 말씀해 주셔야, 기록된 말씀 안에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야 구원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두 번째는 나를 성령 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신 그분의 사역은 새 언약의 중보자로 여러분과 나를 성전 삼고 말씀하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주의 영광을 보도록 하시는 거예요. 나를 성경 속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 하나님 예수님이 나와 똑같은 환경에 처한 사람을 어떻게 말씀으로 고쳐주시는가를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성경 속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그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도록 만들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병자를 낫게 하신, 앉은뱅이를 일으켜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조건 없는 사랑을, 영광을, 사랑을 내가 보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것이 영광의 사랑이에요. 주의 영광을 보내시고 사랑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막 그렇게 되면 아, 이분이 나를 구원해 주실, 나의 원수 됐을 때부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서, 그분은 이미 나를 사랑했고 목석 같은 나를 성령께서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주셔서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라는 것. 여러분, 나를 위해서 눈을 빼줬다든지, 나를 위해서 봉사했다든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내 자녀들의 등록금을 대줬다든지, 이런 인간관계의 사랑을 봐도 은혜를 갚을 마음이 생기잖아. 고마운 사람이잖아. 내 생명을 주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성령께서 깨달아 알게 해주시면 목석 같은 사람이라도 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얘기예요. 나로 하여금 주님을 사랑하도록 하는 마음을 성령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실제 이분이 그렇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지도록 만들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그 기도 응답은 믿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이 예배당을 살 때 4-5시간 동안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이 없어. 교회가 망가질 것 같아서 정말로 기도했어. 정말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예배당을 내게 주셨다고 그러는데 옆에서 기도하는 와이프가 아멘을 그러는데 이 아멘하는 이 사람도 미친 사람이야. 그게 될 상황이 아니냐 싶기 때문에. 근데 믿어지는 거예요. 미친 사람처럼 믿어지는 거예요. 확실히 믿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의심 없이 믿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응답은 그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알아. 응답을 받았다 그러면 적당하게 마음이 편안하다, 기분 정도가 아니라 안 되는 것이 그냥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확실하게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남한테 간증할 정도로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사랑한다고 고백 안 하면 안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주님의 마음을 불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주시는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아멘. 그 마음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고린도후서 3장 18절이 그 말씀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 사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나도 주님의 사랑으로 변화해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으니. 이 과정을 거쳐야 주님의 마음이 내게 들어오는 거예요. 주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께서 확실하게 본자, 가르쳐준 자, 그 사람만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나는 이제부터는 당신만을 위해서 살겠노라고 완전하게 바뀌어지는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정도의 농도로, 그런 정도의 엑기스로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라 그 얘기예요. 그냥 사랑한다고 고백하라 그 여보 사랑해 뭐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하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인간도 사랑하면 결혼해. 하나님과 사랑하면 하나님의 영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신기한 능력으로 신의 성품이 내게 이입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성 본능 것 같은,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모성 본능이 그냥 하나님께서 유전자세계 준 거예요. 자식이 그냥 안 좋은 걸 보고 자식이 아프면 그냥 보면 미쳐버리는 거예요. 뭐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다 그래. 예수 믿고 안 믿고 관계없어. 그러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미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같은 형상으로 이 주님의 같은 마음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그 얘기예요. 그냥 요 정도면 착한 마음이지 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은 격이 같아야 돼. 성품이 같아야 돼.
그분과 나가 똑같은 경지에 마음이 돼야 그 마음 가운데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올 줄로 믿습니다. 이게 주의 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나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때가 한 몸이라니까 그냥 입으로, 나도 입으로 한 몸이라고 많이 해. 그 상태가 한 몸이에요. 그때 마음의 할례를 베푸셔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마음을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마음, 그 말씀 가운데서 그 마음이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의 기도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 들려오시는 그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천사가 알아. 천사가 수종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을 주셨을 때 가서 안수하라 그러면 안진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말씀이 부활한다고 그래. 아멘. 말씀이 응답된다고 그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내게 이루어진다고 그래. 이것이 성령을 통해서 오신 그리스도가 나에게 새 언약을 성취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신 새 언약의 중보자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며 오늘 이 새벽 정말 그분의 말씀을 마음으로 들려올 때 그 말씀이 확실히 믿어지는, 미친 사람처럼 믿어지는, 불가능한 일인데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런 체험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